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
모다를 장착하기 위해서 일단 라이트는 그냥 여기다가 피스 박아서 라이트 그냥 박아주고 배선 그냥 뒤로 내놓으면 돼요. 나중에 배선하면 되니까. 일단 쇼바는 이거를 풀어줘요. 풀어줘서 이렇게 풀면 나오거든요. 19짜리 볼트 2개 풀면 쇼바가 이렇게 나와요. 쇼바가 이렇게 나오죠. 저번에 쇼바를 이제 텐션을 좀 바꿔준다고 제가 스프링을 좀 바꿨죠. 쇼바 텐션 스프링 바꿔줄 때는 요거를 이렇게 풉니다. 이렇게 돌려서 풀고, 스프링 있죠. 스프링을 따로따로 저희가 이제 스프링 집에서, 구미 스프링이라는 집에서 저희가 맞춤 제작을 해요. 맞춤 제작해서 몸무게별로 스프링을 다 제작을 합니다. 제작을 해서 갖고 와서 스프링을 바꾸죠. 최상의 쇼바는 본인 몸무게에 맞는 스프링과 텐션, 그건 것 같아요. 스프링이 또 유지비가 싸요. 다른 것보다. 다른 거는 이제 아다리 뭐 유압식 뭐 이런 거 다 좋아요. 좋은데 고장 나면 이제 10만원, 20만원 그냥 나가죠. 저는 스프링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스프링이 우리 회원들 같은 경우 다이하는 유저들이기 때문에 스프링 쪽을 많이 제가 선호해 드리는 편이죠. 스프링 길이 다빠가 왜 이렇게 기냐? 이게 눌러서 했냐? 아, 이게 볼트가 아직 덜 올라왔구나. 볼트를 이빨 손으로 뒤로 밀고요. 고무 댐퍼 내리고 얘를 쪼아주면 됩니다. 뒤쪽에서 이제 볼트 손가락을 밀어서 볼트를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돌려줍니다. 이 킥보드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가성비는 괜찮아요. 가성비 괜찮고 자가 수리하기 진짜 좋고 제가 매뉴얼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 하시면서 자기가 수리해 갔으면 금상첨화죠. 저도 이제 이쪽에다가 이제 얘기를 해서 얘 지금 뭐 손잡이 바꾸고 유압 브레이크 달아서 의자 달아버리면 웬만한 킥보드 스프링 또 국내 와서 자기 몸에 맞게 바꿔버리면 웬만한 킥보드 안 후달려요. 그냥 자가수리 다 하고 그렇게 되면 뭐 꿀이죠 뭐. 이렇게 됐다고 봅니다. 제가 기본형을 고수하는 게 기본형들이 이 부품 단종이 안 돼요. 뭐 휘황찬란한 디자인들 있죠. 그거 사람들 질리거든. 질리면 1, 2년 안에 또 단종돼. 그럼 부품 구하기 힘들어. 이런 거는 부품 구하기가 진짜 좋죠. 표준형 기본 바디. 그래서 제가 기본 바디를 써놔요. 기본 바디 또 못 뜯으면서 다른 걸 뜯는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기본 바디를 다 통달을 해야지 다른 킥보드를 수리할 수 있죠. 또 이 기본 바디들이 폴딩부가 되게 구조가 간단해요. 그래서 이게 킥보드 뭐 전자적으로 전기적으로 고장 나는 것도 그렇지만 폴딩부 고장 나쁘면 거기서 이제 애 먹어서 막 집어 던지는 사람 많거든. 뭐 부품도 없고 부속도 없고 폴딩부 부품 못 구해가지고 이제 안 접히고 하니까 이제 버리는 사람 많아요. 그 다음 폴딩부 구조를 빡빡하게 만들어서 이제 정비할 줄 몰라. 그런 애들도 많아. 아, 이거 풀었는데 이거 어떻게 낀 거야 되는지 모르는데 부품도 없는 판에다가 그래 되니까 애들이 이제 멘붕이 치는 거지. 그래서 이 기본형 바디는 폴딩부 수리하는 영상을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들은 다 자기가 수리를 하죠. 부품을 사서. 수리비가 이게 한번 수리를 하게 되면 누구한테 업체에 맡기게 되면 그 업체 한 반나절 일당을 줘야 돼요. 그러면 뭐 성인 남자 반나절 일당 이상을 공임으로 줘야 되고 부품비가 그렇게 또 많이 싼 편은 아니에요. 요새는 이제 킥보드를 다 대부분 싸게 파는 대신 이제 부품이나 수리비에서 이제 마진을 많이 챙기는 추세이기 때문에 부품비나 수리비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이제 할 줄 알면 뭐 굳히는 거죠. 싸게 사가 굳히는 거지. 그런 거죠. 요새 수리비를 마진 폭에 책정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AS 비용을 마진 폭에 책정을 잘 안 해요. 그냥 던져주고 수리 나면 이제 그때 이제 조금 하는 거죠. 뭐 어차피 그네들도 마진이 있어야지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저도 또 마찬가지고 어차피 물건을 수입해 오면 뭐 공짜로 수입해 올 수는 없지 않습니까? 뭐 1, 2만원, 3만원, 4만원, 뭐 크게는 5만원 정도까지도 마진이 있어야지. 5만원 해봤자 고등학생 용돈밖에 안 되거든요. 자, 요래 되고 요렇게 약간 깍 안 좋습니다. 약간 헐렁하게 이렇게 잡소리를 많이 했는데 헐렁하게 요렇게 풀어서 착착착착 약간 이렇게 유도리 있게 해야지 모다 들어갔을 때 요건 잘 들어가겠죠. 딱 이렇게 딱 꽉 고정시켜 놓으면 모다가 안 들어가겠죠. 헐렁하게 약간 해놓고 나중에 텐션 쪼아봅니다. 일단 모다 가지고 가서 보면 여기다 와셔하고 너트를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모다 넣을 때는 약간 앞쪽 폴딩부를 제껴 놓는 게 나아요. 이렇게 제껴 놓으면 이쪽에 모다 이제 들어가겠죠. 홈 들어가고 모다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거든요. 모다에다가 와셔를 한번 넣었는데 모다 와셔 박스, 잠깐만요. 모다 와셔 박스 어디 갔지? 아이고. <coughs> <coughs> 모다 이 고무캡이에요. 고무캡. 그 다음에 이거 한 세트 있네. 자, 보면 모다가 들어가게 되면 모다 축이, 이 축이 이쪽에다가 박히게 되고, 이 홈에다 박히게 되고, 그 홈이 이제 축이 박혔는데 축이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축을 잡아주는 너트가 있어요. 모다 너트 와셔. 요게 축이 모다에다가 딱 꽂히고, 이 반지같이 생긴 기역자가 여기 홈 있죠. 홈에 여기다가 딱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좌우로 스베로 돌지 말라고 이렇게 홀딩 시켜주는 거, 와셔를 넣어줘야 돼요. 저희 모다 교체 영상이 뭐 한 30편 정도 있으니까 뭐 그걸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와셔 하나 넣어줍니다. 와셔 하나 넣어주고, 기본 가락 와셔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는데 일단 브레이크 간격 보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와셔를 관통시켜서 와셔를 하나 넣어주고요. 쭉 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 와셔도 동그란 게 아니라 이 각이 있어요. 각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기역자 너크, 기역자 후크, 홀딩 와셔 하나 넣어주고, 그러면 일단 모다에 고정이 되겠죠. 일단 박히겠죠. 홀딩 와셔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너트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한꺼번에 밀어넣지 말고 차근차근 조금씩 넣으세요. 이렇게 밀어주고 48V 1000W죠. 자, 고무 구녕 중에 뚫린 게 있어요. 이렇게 뚫린 거, 뚫린 게 이게 뭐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배선 잘리지 말라고 이제 넣어주는 그 보호대예요. 보호대. 배선이 나중에 이게 뭐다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잘린 모다 어디겠지? 예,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게 보호대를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없으면 얘가 툭 잘려버려요. 그래서 얘를 넣어줘야 됩니다. 원래 제 거는 뭐 제가 심하게 타고 넘어뜨리지 않아서 뭐 안 넣어도 된다 그래서 안 넣는데, 저도 잘 안 넣을 때는 안 넣는데 일단은 넣는 게 좋으십니다. 일단 모르는 사람들은. 네, 그래 넣으면 되고요. 제가 이 표준 바디 프레임을 처음에 이제 수리하는 영상, 다이하는 영상, 제작하는 영상 부품으로 사서 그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당시 제가 듀얼 전동킥보드 만들고 해주는 그런 기술이나 그런 부분들이 일반 시중에 공개가 되지 않았어요. 누구도. 그 다음에 그걸 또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제가 업체들한테 전화해서 가르쳐 달라고 가르쳐 달라고 그랬는데 업체들이 안 가르쳐줬어요. 근데 그 당시 몰랐던 거야, 업체들도. 그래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던 거야. 그래서 혼자 낑낑대고 파서 듀얼 컨트롤러 구성해보고, 그리고 중국에다가 듀얼 컨트롤러 시켰는데 중국의 애들이 듀얼 컨트롤러를 이상하게 배선을 가닥을 잡아가서 안되게 잡아왔어요. 그래서 되게 잡아와도 공부하기 힘든데 안되게 잡아와서 그걸 파헤치면서 뚫어 나간다고 애를 참 먹었죠. 그래서 원리를 그때 다 이해하고 깨우치면서 영상을 찍어서 그때 배선 영상들이 되게 혼잡하고 복잡해서 다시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죠. 싱글 컨트롤러 두 개로, 싱글 컨트롤러 두 개로 듀얼 전동 킥보드. 왜 모터가 두 개니까 컨트롤러도 두 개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건 모터라 그러고 이건 컨트롤러라고 해요. 이 컨트롤러는 모터를 제어해주는 전체적인 뭐 두뇌 베이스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뭐 컴퓨터로 보면 CPU라고 보면 돼요. CPU. CPU 및 메인보드라고 보면 되고요. 모터는 그냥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모터는 돌아가는 거예요. 출력이죠, 출력. 모니터죠, 모니터. 그걸 보시면 돼요. 모터는 36V 350W 평지, 36V 500W 평지에 살짝 언덕, 36V 800W는 부하심에서 안 써요, 잘. 그래서 그런 거는 잘 없고, 48V 500W 평지, 40 평지에 약간 생활 언덕인데 생활 언덕 약간 얕은데 48V 800W, 몸무게에 따라 다르나 80kg 이하는 생활 언덕까지 되고, 80kg 이상은 뭐 평지에서 얕은 생활 언덕. 그 다음에 48V 52V 1000W, 속도 한 뭐 GPS상 40km. 그 다음에 생활 언덕, 생활 언덕도 85km 미만은 생활 언덕 가능하고 85km 이상은 생활 언덕이 불가능합니다. 그냥 언덕에서 빌빌거릴 거예요. 생활 언덕에서. 60V 1000W는 뭐 85km나 90km까지는 생활 언덕 칩니다. 그 대신 배터리 가격이 비싸죠. 그래서 배터리 리필할 때 죽어나고, 그 대신 파워나 속도는 뭐 조금 더 많이 올라가요. 50km, GPS상 45에서 50km까지 올라갑니다. 60V가 높을수록 속도는 빨라져요. 자, 이렇게 돼서 구성을 했고, 자, 이런 브레이크 디스크도 달아줘야 되죠. 브레이크 디스크도 달아줘야 되니까 브레이크 디스크 140짜리 하나 내서 달아줍니다. 제가 쓰던 건데 40짜리 하나 내서 달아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대별로 보면 뭐 눈탱이 안 꽂히는 상황에서 60만원 밑으로는, 65만원 밑으로는 그건 뭐 생활용, 생활 평지용이라 보시면 되고, 한 90만원에서 100만원 선 밑으로는 생활 언덕 치는 싱글, 그 다음 100만원에서 한 80까지. 그 다음 그거는 뭐 언덕은 다 쳐요. 그냥 뭐 약간 동네 등산로 가파른 데까지는 쳐요. 그렇게 치고, 거기다가 이제 눈탱이 꽂히지 않으려면 배터리 정도 잘 봐야 되죠. 중국산인지 국산인지, 배터리 용량이 작은지 큰지, 배터리 AS 비용이 얼마인지, 2, 4, 2, 4, 6 배터리가 그런 걸 봐야 됩니다. 배터리 나중에 교체할 때 후들후들거립니다. 60, 일단 배터리는 무조건 반값이에요. 기체 반에서 한 5만원 10만원 더 하면 돼요. 내가 뭐 30만원짜리라 그러면 15만원 20만원 배터리고, 내가 40만원짜리라 그러면 20에서 25만원이 배터리고, 그래서 배터리가 많은 비중을 차지하기 있기 때문에 배터리 좋은 거 쓰는 게 나아요. 요거 임팩트 쓰지 마세요. 일반인들은 요 디스크 꼽을 때 임팩트 쓰시면 안 돼요. 요 디스크도 방향이 있어요. 회전 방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화살표가 있거든요. 잘 보면 화살표로 넣어주시면 돼요. 한 방에 꽉 쪼는 게 아니고 살짝 살짝 걸어놓고 나중에 한 방에 돌리면 됩니다. 요거는 그렇게 됩니다. 듀얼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타면 싱글 타다 듀얼 타면 뭐 딴 세상 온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싱글 타고 듀얼까지 같이 타고 싶다 그러면 이 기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싱글을 타다가 듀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거든요. 배터리만 좋은 거 쓰신다면 제가 업그레이드 하는 키트이 있고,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한 35만원, 36만원 정도 들어가요. 거기 그렇게 돈을 좀 넣어 가지고 업그레이드 하게 35만원에서 한 30만원 후반대 이렇게 해서 딱 때려 넣으면 업그레이드 시원하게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본인이 하면 더 싸게 할 수 있고요. 자, 싱글 타다가 듀얼로도 업그레이드 되는 거. 일반 킥보드는 그렇게 안 돼요. 왜냐면 배터리 다 중국산 약한 방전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듀얼로 올려버리면 배터리가 다 퍼집니다. 그래서 배터리 처음에 싱글 하더라도 배터리 국산 좋은 거 넣으라는 이유가 듀얼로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넣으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뭐 이렇게 자기가 수리하고 마치고 업그레이드 하는 맛이죠 또. 그래, 타고 어차피 킥보드는 나중에 돌아오면 원점으로 돌아오면 자가수리, 그 다음 가벼운 거, 멀리 가는 거, 그렇게 돌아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자기가 돈이 많고 뭐 돈 수리 비용이 아깝지 않다 그럼 남한테 맡기면 돼요. 눈탱이 꽂혀도 남한테 맡기면 되고, 맡기면 일단은 무조건 돈은 줘야죠. 그건 당연한 원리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서 모다를 여기다 삽입하면 돼요. 그럼 삽입할 때 디스크가 약간 간섭될 수도 있죠. 어차피 디스크는 새로 맞춰야 되니까 디스크를 살짝 빼놓습니다.
디스크 빼는 방법은 똑같아요. 이 디스크 캘리퍼라 그러죠. 디스크 캘리퍼라 그러고 기본형인데 되게 싸요. 그래서 얘가 제일 뭐 시중에 부품이 제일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흔하다. 흔해 나자빠졌다. 그래서 부품 단종될 일은 없는데 브레이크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브레이크 약간 갭을 잘 잡으면 활용성은 좋은데, 자기가 이거 나중에 하다가 이 브레이크 조정이 막 귀찮아서 잘 안하고 이러면 헐렁해져요. 뭐 유압이나 디스크나 다 똑같고. 근데 유압을 쓰게 되면 가격은 유압 수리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죠. 유압 브레이크 bleeding 및 수리 비용이 좀 들어가고 부속 교체 비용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저희 회원들한테 이거 쓰라 그럽니다. 이거 약한 거 이거 쓰라 그럽니다. 아야야, 브레이크 캘리퍼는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차피 저 영상이 다 있어요. 자, 이제 모다 방향 돌려서 얘를 잡아 넣으면 됩니다. 모다 넣는 거는 약간 속도를 빨리 감을게요. 주저리 주저리 해서 몇 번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홈에 맞춰서 약간 돌려서 이렇게 모다 삽입하면 돼요. 이렇게 모다 보면 여기 일자로 돼 있거든. 모다 축도 일자로 돼 있어요. 그럼 여기 있죠, 홈 있죠. 홈에다 기역자 들어간지 보고 볼트 쪼으시면 돼요. 여기도 모다 볼트 홈 들어간지 보고 볼트 쪼으시면 돼요. 자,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기준부터 맞춰야 될까요? 모다부터 맞춰야 될까요? 봤을 때 모다부터 맞춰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살짝 모다부터 맞춰보겠습니다. 임팩트 19짜리를 물려가지고 모다를 고정에 박아버립니다. 48V 1000W. 저 뒤쪽에 48V 800W 달려있어요. 상관없어요. 요거는 스패너로 쪼아야 되겠네. 나중에 한번 19짜리, 나 옛날에 한번 안 쪼았다가 내가 이거 하나 놓치고 나중에 쪼아야지 그랬다가 안 쪼았다가 그냥 타다가 한번 너트가 풀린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내가 시급하고 뛰어내렸는데 그때 GPS상 25km 였거든요. 죽는 줄 알았어요. 60km 타는 사람들은 솔직히 40km 타는 사람들 넘어져 보면 알 겁니다. 얼마나 아픈지. 아픈지 아니에요. 그냥 죽어요. 죽는 게 아니고 아래다 뒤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래요. 그냥 살살 타는 게 나아요. 킥보드는 언덕 탈 때만 듀얼로 빼고 언덕 탈 때만 탄력 받아서 올라가고, 평소 때 쏴붙이고 다니는 애들은 언젠간 죽습니다. 죽는 게 아니고 언젠가 후회합니다. 언젠가 팝니다. 다치고. 이게 다쳐버리면 직장인들은 생계를 위협을 받고 학생들은 학교를 못 가고, 그러다 심하게 다치면 부모한테 불효를 하죠. 예, 심하게 다치 병원에 들누워 있어야 되면, 그래가 되면 남에게 피해를 주죠. 알바 같은 경우에.
축을 뭐 하는 거죠. <coughs> 살살 살살 타야 됩니다. 살살 살살 타고 이 물받이 간섭되는지 안 되는지 좀 봐주고요. 이 정도 쪼았으면 되겠습니다. 예, 해가 모다 캡 있죠. 요거를 나중에 이렇게 딱 넣어주고 그러면 됩니다. 모다 다 쪼았으니까 세워서 세워봅니다. 모다 세워서 기둥을 또 세웁니다. 기둥을 좀 보기 좋게 세우고 이제 임팩트로 요거를 쪼아줘야 되겠죠. 쪼아주고 위에도 쪼아주고. 자, 이렇게 되면 됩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별거 없어요. 라이트 장착은 임팩트 좀 빼고요. 라이트 장착은 별거 없어요. 라이트는 얘 맞죠? 볼트 하나 꼽아 그냥 장착시켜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배선 빼놓고 나중에 배선 작업 해주면 되는데, 배선은 제가 연결하는 색깔대로 연결하라 그러면 됩니다. 이렇게 빠진 거예요. 라이트 빠진 거 여기다 샤프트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쪼는 방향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볼트 잘못 들어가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상당히 풀어서 각 잡아서 약간 11시 방향에서 쪼면 됩니다. 그러면 12시 방향에서 섭니다. 뭐 제 거니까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돌아가고요. 캘리퍼가 뜯었죠. 브레이크 캘리퍼 뜯었는데 캘리퍼를 일단 달아주는 게 낫겠죠. 그래서 캘리퍼를 달아줘야 되는데 앞쪽 캘리퍼 다는 방향이 이쪽이니까 조금 얘를 회전시킬게요. <clears throat> 하바가 달려 있어서 듀얼로 만들어서 회전시켜서 내가 보이는 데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고무가 있어서 안 땡겨오네. 자, 얘를 일단 눕힙니다. 눕혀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영상 각으로 만들어줍니다. 약간 이게 폴딩 접을 때는 약간 흔들어 주면 돼요. 잡고 브레이크 캘리퍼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얘하고 이제 딱 잡아서 얘를 브레이크를 잡아줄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얘를 장착을 해야 되죠. 얘가 이런 원리예요. 이렇게 와이어를 당기게 되면 여기 집게가 패드가 딱딱 오므려주면서 얘를 딱딱딱 집어서 브레이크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게 브레이커가 볼트에 떨어진 거 두 개 두 개 들어가면 되겠죠. <coughs> 아, 기침이 자꾸 나오네. 자, 또 영상이 너무 기니까 브레이크 캘리퍼 다는 거는 지금 또 다시 영상을 올릴게요.
Like it really is. 'Cause I can't take another no. I see, I like, I go, I get. No one can hold me back.